말랑카우 몇 개 가져왔어?
엄청 많이.
얘 하나 줘.
이.
어, 그렇지. 이거. 어지럽지 말라고. 뭐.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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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은아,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
어디 어디?
뻥이야.
뭐야?
<laughs> 진짜 고기잡이 배다. 진짜 고기잡이 배.
진짜?
어. 저기 가서 가은이 고기 한 마리만 달라 그래.
왜?
<laughs>
저기 페트병, 페트병.
저기 누가 쓰레기 버렸지? 페트병 버렸어?
응.
<gasps> 이거 뭐야? 쓰레기장이네.
쓰레기장이 됐다 완전히.
쓰레기 버리면 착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지.
응.
나 근데 그거 알아?
뭐?
사람은 착한 사람이었다가 나쁜 사람이었다가 왔다 갔다 한다. 왜 그런지 알아?
싫어.
아, 마음에 여유가 많으면 착한 사람이 되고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나쁜 사람이 돼.
응. 여유가 뭔데?
마음의 여유는 마음 다스리기 알지?
응. 응.
마음 다스리기를 잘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야.
응.
갈매기 준다더니 다 먹었네.
내가 갈매기야.
김갈매기. 여기 신발 벗고 가야 돼. 여기가 화장실이야. 올라가자. 캐리어 끌고 어떻게 가나?
아빠, 우리 여기 끝에까지 가보자.
그럴까?
I know you're waiting till the morning comes my back. I just wanna be alone to feel free tonight. Told you so many times, don't wanna look back.
와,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지? 어, 여기 봐봐. 가은아, 저기 소라게 움직인다.
오, 대왕소라기.
잡았어? <laughs> 자, 어떻게 잡았어? <laughs>
Now I leave you. I am perfect size for another one. And I, you and I believe Talk to me if I life's more than once you are personal.
이거 10,000원이야. 뒤돌아봐.
배고파! 배고파! 뭘 그렇게 맛있...
<laughs> 어휴, 어휴, 괜찮아. 모래사장이라서.
응.
자. 예. 어차피 남길 거면서. 먹어라. 우와, 터진다. 가온아, 바다 좀 봐. 진짜 멋있다. 가온아, 바다 위에 있는 안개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몰라.
해무라고 해.
오늘?
응.
근데 그거 알아?
뭐?
바다에서부터 구름이 생긴 거다.
아, 그거 어떻게 알았어?
유치원에서 배웠지.
어, 가온아, 우리 저기 가기로 했잖아.
어, 맞다. 응.
조심해.
응.
진짜 멋있지?
응.
아빠 이런 데 처음 온다, 아빠도.
나도. 배다, 배, 배다, 배! 우리 저기까지 가보자.
저기까지 갈래?
응. 꽃게다!
<gasps> 꽃게 죽은 거.
응. 꽃게 허물 아니야?
오, 그런 것도 알아?
응. 이렇게 오래 걸어본 적은 처음이야.
<laughs> 신발 신는 게 어때?
아니야.
괜찮아?
응. 여기가 작은 섬이죠. 맞죠? 잉여팡! 잉여팡! 팡팡! 계단이 물속까지 이어져 있어.
이거 용궁 가는 계단이야.
용궁?
용궁 알지?
응.
용왕님이 사는 용궁.
저기로 가보자.
가온아, 이게 뭔지 알아?
뭐야?
이거는 곡주라는 거야. 곡주.
곡주?
이거는 배가 여기 됐을 때 배에 밧줄 묶어가지고 여기다 걸어 놓는 거야.
저기도 있네. 그럼 국주가 있는 데는 배가 주차돼 있는 거야?
맞아.
아빠, 숨 참고 오랫동안 영국계단 내려갈 수 있어?
<laughs> 우리 여기 발만 담가볼까?
응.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까만 거가 작은 소라 같은 거거든?
응.
그러니까 저거는 밟지 말고 아이고, 바지 젖는다. 바지 걷어.
낚시하자, 낚시! 낚시를 하자! 엄청 많이 잡네, 오늘은.
<laughs> 몇 마리나 잡았어?
몇 마리 잡았냐면 10,000마리 넘게.
<gasps> 10,000마리도 넘게 잡았어?
응.
발 좀 마를 때까지 여기 앉아있자. 어떻게 이렇게 바다인데 파도가 하나도 없어?
그러게. 먼 바다로 왔다는 뜻. 만약에 여기에서 해일이 오잖아? 그럼 물이 먼저 잡히는 거야.
해일이 오면?
응.
맞아. 해일처럼 큰 파도는 피할 수가 없어.
응.
사람한테도 큰 파도가 올 때가 있다.
그래?
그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뭐야.
파도가 지나가길 기다리면 돼.
응.
괜히 파도를 넘으려고 하다간 힘만 빠지고 넘을 수가 없어.
응. 응. 응.
배 들어온다.
아빠!
어?
아빠!
응?
왜 저기에서 물이 하는 거야?
아, 저기서 왜 물이 나오냐고?
응.
왜 그런 거 같아?
뭐야?
저 배 안에 물고기를 잡아오면 물고기들이 살아야 되니까 물고기들 어항 같은 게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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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어항에 있는 물을 빼는 것 같아.
그래?
근데 아빠가 틀릴 수도 있어.
그래? 그럼.
아빠 생각이 그래.
와우.
짝짓기 하나 봐.
그러게. 짝짓기를 방해하면 안 되겠어. 가방 열고.
가방 뭐가 이렇게 빵빵해? 너 뭐 싸왔어?
그냥 이게.
치약, 물 마셔. 다 먹었어, 어제.
응.
남은 게 없어.
나, 말랑커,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오! 구운 감자 있어. 한 개 좋았어.
줬어! 우리 여기서 간식 먹다 갈래?
좋아.
파티하자.
<laughs>
다 부서졌다.
아빠랑 오니까 좋지. 다음에 또 올 거야? <laughs>
엄마랑 같이.
그래, 우리 엄마랑도 같이 오자.
응. 엄마도 오면 좋아할 거야.
맞아.
팬티 놓고 갈까?
<laughs> 우와, 똑같아.
우리 여기서 사진 찍을까?
응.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잎 타고 태평양 건너갈 적에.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 사랑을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응?
맛있지? 오이! <laughs> 몇 마리 잡았어?
무서울 수도 없어.
<laughs> 우와!
<laughs> 이거 몇 마리 잡은 거야?
우와! 엄청 많다. 잡았다. 아이고, 아주머니.
네.
이 조개 하나 얼마예요?
1,000원이요. 그리고 두 개는 2,000원, 세 개는 3,000원.
세 개면 좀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는 깎는 것도 없습니다.
깎는 거 없어요?
네.
가자. 힘내. 자면 안 돼. 아빠 늙는다, 늙어.
야, 나 숨 쉰 거야.